제가 작년 가을에 이쪽에서 이쪽 조금 더 가면 있거든요. 거기서 서리버섯을 봤어요. 민자주 방망이 버섯하고 두 가지를 봤어요. 그래서 지금 혹시 몰라서 올해는 버섯이 좀 일찍 나는 것 같아서 지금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금이가 알고 찾아가네요. 금이야, 그렇게 막 다니고 그러면 안 돼. 이리 와. 지금 여기 오면은 그 버섯이 나올 시기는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작년에 제가 봤을 때는 밤을 줍고 밤 줍기에 좀 끝물이다 싶을 때 제가 이제 이쯤 해서 봤거든요. 이쯤 해서 봤는데 그냥 한번 와봤습니다. 금이 물 먹으러 가려고? 금이가 여기 다 알고 있어요. 좀 확대해볼까? 뭐하고 있나? 뭐해? 어디가? 빨리 올라와. 옳지. 얼른 와. 옳지. 아이고, 지가 내려간 자리 찾아서 올라오네요. 지가 내려간 자리 찾아서 올라와. 여기 보니까 또 독버섯이 이러고 있네요. 독버섯 패스. 여기는 이 산에 이런 버섯이 많아요. 이런 버섯. 흰색 버섯은 잘 알고 먹어야 된다 하더라고요.
제가 지난번에 땄던 장소가 그 큰 버섯 있잖아요. 그 뭐 황금색 무슨 버섯이라 하던데 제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. 이쯤 주변에서 봤거든요. 저쪽에 지나가다가 뭐가 큰 게 있어가지고 봤는데 아마 이쯤 되는 것 같은데 안 보이네요. 금이 왔어? 물 먹을까? 금이 물 줄까? 아직은 아니야? 지가 물 먹고 싶으면은 와서 뭐라고 한답니다. 잠깐 끌게요. 제가 이 주변에서 작년에 밤을 많이 주웠어요. 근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. 거기가 거기 같아가지고 제가 좀 길눈이 조금 어둡다 보니 잘 모르겠긴 한데, 희한하게 여기 같은 산인데요. 이쪽 주변에는 풀들이 이렇게 있어요. 풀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바닥에. 무슨 밭에 풀 나듯이. 여기도 또 이렇게 하얀 버섯이. 어우, 개미들이 아주 그냥 점령을 했네요. 그냥 한번 올라가 볼까? 네. 아, 뱀 있을까? 아, 이렇게 풀이 이렇게 있답니다. 바닥에. 희한하죠? 여기만 그런 것 같아요. 여기만. 여기 밤 줍는 골짜기예요. 모기 봐. 모기가 얼마나 환영을 하는지. 이거 보세요. 밤.
아, 그래도 저기는 시원하다. 산속이라 시원해, 금이야. 그지? 아, 이 주변에는 저기가 많이 나요. 흰 광대버섯, 흰 가시 광대버섯. 그러니까 닭다리 버섯이죠. 아, 저기 또 큰 거 하나 있네. 뭔가. 저기 큰 게 하나 있네요. 뭘까? 금이! 지난번에 그 버섯이네. 여기서 봤네. 지난번에 봤던 그 버섯이에요. 닭다리처럼 생긴. 반가워. 아우, 목이. 여기도 있고. 그러네요. 아! 이거 좀 보세요. 아, 봤네요. 봤어. 한번 따볼까요? 우와, 안 따는 걸로. 아, 그냥 보기만 독버섯이에요. 이거를 또 드시는 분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될 수 있으면 그냥 지나가는 걸로 저는 합니다. 아, 그러고 보니까 여기 이제 막 자라는 애도 있네요. 여기 옆에서. 이렇게. 금이야? 금! 금이! 얼른 와. 아, 버섯이 많이 나네.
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이건 뭐지? 아, 밑에 산에서 봤던 데인데? 여기요. 이름을 몰라서 말씀을 못 하겠어요. 그물버섯 같은 거예요. 아, 그물버섯이네. 그물버섯. 금! 아이고, 숨이 가시네 그냥. 뭐 이렇게 캑캑 빼고 다녀 그냥. 물 줄까? 물 먹을래? 아, 생각 없어? 물 줘? 아, 가만 있어봐라, 우리 금이. 물 좀 먹이자. 아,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안 돼. 어이쿠. 자. 그렇지. 이 물 엄마도 먹을 거다. 아껴 먹어야 돼, 아껴 먹어야 돼. 옳지, 옳지, 옳지. 아이고, 시원하다.